오늘 다시 집으로 가는 날. 가기 전에 그냥 가기 좀 아쉽고 그래서 원래 백다방 가려고 했는데 백다방 10시부터 하는 거예요. 근데 11시 비행기인데, 11시 20분 비행기인데. 그래서 근처에 다른 카페 하나 들렸다가 가려고 카페 가는 길. 아침부터 다들 바쁘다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나는 여행자지만 다른 사람들은 출근하고 학교 가잖아. 여기 444번 타고 그 미소 게스트 앞에서 444번 타고 서해안로에서 내렸어. 저기 보이는 여기 북카페를 갈 거야. 그래서 8시에 열리더라고. 지금 7시 반 좀 넘었으니까 여기서 좀 거닐다가 갈 거예요. 여기서 한 30분 정도 시간 보내고 바로 그냥 공항으로 가서 파리바게뜨에 있는 마음샌드를 살려고 했는데 그것도 첫 타임이 그 시간 타임 정해서 나오더라고. 첫 타임이 11시인 거야. 아, 나 그거 진짜 꼭 사고 싶었는데. 그래 나 오늘 일찍 오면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살 수 있을 줄 알았더니 11시에 나온다네. 좀 가까이에서 바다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선인장 그룹. 아침에 그래도 활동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 관광객도 있고 막 여기 마라톤? 그 조깅 하시는 분들도 있고. It's 바다. It's 제주 바다. 으쌰으쌰. 어제 저녁에 사진을 너무 많이 못 찍어가지고 너무 아쉬워. 내가 부커피를 올려고 했던 건데 이 토끼하고 보여줬어. 나 여기 이번 제주도 여행 때 못 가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토끼하고 보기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대박. 나 그래서 아침 먹고 가지. 대박이네. 나 여기 완전 좋아하잖아, 우리 그때 와가지고. 근데 지금 8시 안 됐는데 아직 여나? 대박이다. 이건 대박이야. 이거 먹고 부커피에서 좀 시간 보내다가 공항 가면 돼. 개꿀. 밑반찬 나왔음. 제주도 기름떡이라고 하는 건데 찹쌀로 만들었대요. 돌게장 너무 맛있어요. 띠리리리띠.
너무 잘 먹는다, 아침부터. 너무 좋아. 이 영수증을 가지고 여기 부커피 가면은 커피부네. 부커피가 아니라 10% 할인이래. 개꿀. 이쁘다. 완전 바다 view. 테라스. 바다. 이게 한라봉, 아, 한라봉이래. 제주 흑임자 크림 라떼. 와, 이게 지금 할인받아서 8,900원인데 솔직히 이 view면은 인정.
손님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waiting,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be taking off soon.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be landing soon.